자, 그러면 다음 주에도 지금 수업을 하면서 운세를 봐드릴 텐데 제가 3시 20분까지만 간단하게 봐드릴 때 나는 오늘 봐야 되겠어. 급해서.
조홍섭 총무님 좀 한번 봐주시죠.
손들.
왜 그러십니까? 총무님.
아니, 제가 원하는 사람을 봐드려야지 원치도 않는 사람한테 봐드릴 필요는 없잖아.
지난번에
나는 오늘 지금 봐야 되겠어. 응? 응.
써봐 주십시오.
네. 자,
계사.
이렇게 지워야죠. 예. 용감하게 지금 뭐 민증 다 깠어요. 자, 계사생이에요.
네.
그렇게 나이가 많아요.
깜짝 놀랐죠?
네.
경신,
젊은데. 경신, 네.
무신,
무신,
정사.
정사요.
네.
네. 정사. 자, 7월 며칠인가요, 생일이?
16일이요.
7월 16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운세를 봐주세요. 볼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이제 2시간쯤 제가 이 밖에 강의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운세 좀 봐주세요. 좀 어렵죠? 예. 그런데 조금은 좀 알 것도 같아. 그쵸? 예. 그래서 매화역수는 하루만 배워도 하루만큼 배운 만큼 알아요. 예. 그래서 지금 계사생이면 60 몇인가요?
아홉이요.
예?
69.
69이요? 야, 저 연세가 그렇게 드셨는데 되게 젊어 보이네.
필요 없어서 없습니다.
철이 없어서요? 철이 없어서 그래요?
네.
네. 저하고 개묻읍시다. 저도 철이 없거든요. <laughs> 근데 세상은 철없이 살아야 돼. 철 있으면 좀 고달퍼. <laughs> 자, 생월 생일 그랬죠?
네.
네. 자, 기본 성격 7월 16일 플러스 1 하니까 7, 8, 9 했으니까 나는 육자다.
기본 성격 나왔죠? 네. 이제 육자야. 이제 금년의 운세 어떻게 해? 금년의 운세 어떻게 하기로 했어? 네, 나이,
나이를 갖다가 나이가 6이 나왔어요.
생월, 생일.
네, 66,
나이가 아까 몇이라고 그랬죠?
69세.
아, 69세요.
딱 떨어지죠.
네.
육자로.
자, 그 다음에 생월 생일 7월 16일이야.
네.
네. 7월 16일. 자, 9 이렇게 버렸어. 자, 9는 버리고 나니까 이렇게 더하니까 몇이야? 이렇게 7에서 9를 만들고 나면 이게 4가 남죠. 그럼 이렇게 합하니까 몇이야? 이렇게 보니까 10이니까 10에서 9 빼면 1 남죠. 1 남은 데다 1 넣으면은 금년의 운세가 2네. 이해가요?
네.
대답이 조금 자신 없어. 다시 계산. 자, 69세 7월 16일. 자, 구진법이야. 9만 재면 되는 거예요. 자, 9 버렸어. 요렇게 버리니까 7, 8, 9 하니까 이게 5야.
네.
그쵸? 자, 요렇게 하니까 11일이야.
6하고, 네.
11일에서 9 빼면 몇 남았어?
2가 되죠. 2가 남았죠.
2가 남았어. 2 맞죠? 네.
네.
그러면 아까 기본구가 6이었죠? 네.
네.
그러면 금년의 운세는 2다.
6, 2, 8.
6이 8이 됐습니다. 6, 2, 8. 자, 그러면 여기는 선천수라고 그랬죠?
네.
기본 성격이 나는 선천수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거는 후천수는 지금 어때요? 변하는 거죠. 해마다 변하는 거예요. 후천수는. 자, 금년의 운세는 변화 변동이다. 변화 변동이다. 뭐로? 관으로 변화 변동이야. 내 직장이. 그래갖고 어떻게? 죄지요, 죄. 아, 어떤 변동을 해서 나는 죄를 추구해. 내 직장이. 응? 변동을 해. 변동은 죄야. 그래, 이럴 때는 지금 이 변화의 죄니까 지금까지 안 해본 일도 하는 거야. 안 해본 직업도 갖는 거고. 예. 그러면 아까 이렇게 하면 몇이 됐어? 이렇게 예. 밖에 걸로 이렇게 더한다고 그랬죠? 자, 무슨 수가 나올까요?
임묘진 그랬어요. 이렇게 9를 만들면 이게 바로 5가 되죠. 이렇게 하니까 10이죠. 10에서 바로 곱했어. 그러니까 몇이요? 예, 5, 1 플러스 예, 6, 5, 1, 6이야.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밖으로. 6에다 5를 하면 10이죠? 10에서 곱하면 몇이야? 예, 2. 이렇게 하니까? 예, 7. 2 더하기 7은? 예, 9. 그 다음에 이렇게 한다고 그랬어? 몇이야, 이게? 몇이야?
4,
아, 4, 6, 7, 8, 9니까 이게 4야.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예, 9는 재버리고 1이 내놨어.
1,
예, 여기는 4 더하기 5는 1은 5.
5,
헉, 여러분 운세를 너무 잘 봤어요. 헉, 이번에는 정말로 천재들만 모였어. 이야, 이미 공부를 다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한 분도 안 빠지고 다 하셨나 봐. 유튜브 다 보셨나요? 웃기만 해. 안 보신다는 분도 있나 봐. 유튜브에서 내가 너무나 자상하게 했나 보죠? 이렇게 잘한 거 보니까.
네.
제가 너무 쉽게 가르쳐 주죠. 네. 자, 12줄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네. 4, 5, 미, 신, 유, 술, 해, 자, 추.
유술,
이게 언제? 신축년에. 신축년에 누가? 무신일주가. 무신일주가 몇 살? 69세. 그러면 올해가 월드법으로 병신합 수를 생하게 하는 게 뭐야? 금이죠. 네, 여기 경인월부터 하는 거야. 네, 붙여봅시다. 네. 경, 신, 임, 계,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자, 다 붙였어요. 자, 그러면 지금 나는 무신이죠. 자, 나는 무신일주야. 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이 지지가 지금 여러분들 명리 공부했으니까 인사신 역마지살이 다 깔려있죠. 예. 근데 여기서 사신 형살, 사신 형살 그러죠. 예. 그러면 이렇게 형살이 붙어 있으면 자, 어떻게 해야 돼?
누구를 수술하는 일, 병원 의사들 형살 다 있죠. 그죠? 그럼 내가 어떤 영업을 하더라도 그런 업을 하면 좋지요. 역학을 잘 하시겠어요. 이 무토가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잔나비보다 더 머리 좋은 사람 없어요. 그죠? 인사신의 역마지사를 어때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배우는 것도 많아. 생지 깔아갖고. 예. 그래서 올해 변동이 딱 생겼어. 그래서 어떤 직업 변화가 일어났네요. 직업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올해요?
예.
올해는 직업 변화는 없습니다. 지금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아, 그럼, 아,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작년에 일자가 오니까 작년에 변화를 있었네요. 작년에 새로운 일을 할 건가, 마무리를 할 것인가.
작년에 변화는 없었습니다.
지금 직업이 없어요?
네.
아, 그러면 백수예요?
백수입니다.
<laughs> 제일 좋은 팔자네. <laughs> 백수가 돼도 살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에? 그죠? 그러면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백수. 백수 팔자가 대단한 팔자예요. 그래서 올해는 관으로 변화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내가 무신일주니까 토생금 해줬죠, 지금. 그죠? 이거는 상관인가요? 그죠? 네, 관으로 변화해서 지금 재를 구하는 거야. 이럴 때는 백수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제 5.16이라는 수리가 5.16 혁명이에요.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5.16 혁명 이렇게 해서 대통령이 됐죠. 그럼 나도 어떤 혁명을 해요. 네, 변화의 혁명을 지금. 네, 그래서 내가 변화의 재를 주고 이 직장이니까 파트타임이라도 어떻게 일을 새롭게 지금까지 안 했던 일을 하시려고 하거든요. 어때요?
아, 올해요?
네. 현재.
아직 뭐 하진 않고 뭐 기회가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고.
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갖고 있는 거예요. 기회가 있으면 해야 되겠다.
아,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올해 역학을 올해 처음 배우러 오시는 건가요? 작년부터 하셨나요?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시작한 거죠.
올해 처음이요? 올해 처음 배우러 오신 거예요?
예전에 그냥 왔다 갔다 하고요.
아, 왔다 갔다 하고 학교는 올해 처음 들어왔어요?
네.
아, 그러면 이게 그 변화의 관으로도 봐요, 지금. 이게 관이니까. 이게 관이 왔을 때 변화의 재. 자, 그래서 나는 어때요? 백수가 되니까 이 관은 학교도 돼요. 학생들은 이 관을 학교로 봅니다. 이게 6이. 그래서 변동의 제 앞으로 나는 이 업을 해서 돈도 벌 수 있고 나 또 앞으로 직업을 어떻게 가질까 이런 생각으로 학교에 올 수도 있는 그 관으로도 봐요. 그래서 지금 똑같이 이게 이렇게 와도 이 나이에 맞게 해야 돼요. 이 나이에. 그러면 직업이 뭐였나요? 전 직업이?
아, 저요. 한 건설회사에서 한 20년 근무했고, 그 후반에는 이제 프랜차이즈를 한 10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백수해도 되겠네요. 그래도 먹고 살 게 있겠네요. 네.
그냥 사는 거죠.
네, 그 정도 직장이 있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나이에 맞게 지금, 자, 이 식신이잖아요. 그죠? 예. 식신은 쟤보다 더 큰 죄죠? 예. 그러니까 백수해도 괜찮은 거예요. 이 나이. 젊은 아이들이 왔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보는 거야? 알바라도 해야 먹고 살아. 처자 먹여 살려야 된대. 근데 이 나이 때는 지금 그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아하, 내가, 공부하러 학교에도 와서 돈을 쓴다. 버는 게 아니라. 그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내 일주를 넣어보는 거야, 지금. 야, 자, 무신 그랬어. 정월달에 관을 충해버렸어요, 지금. 그러면 이게 구설도 되고 질병도 됩니다. 이게. 예. 자, 학교도 돼요, 이게. 예. 그래서 여기서 무신 했어. 예. 그럼 변동의 상황이 됐죠. 여기는 지금 3월이 좋지요, 지금. 예. 돈을 여기서 들어오는 제도 있어요, 지금 여기서. 예. 자, 여기 와서는 지금 4월이죠. 예. 그럼 여기 와서 지금 토가 딱 있죠. 놀라는 사건이 딱 있으면서 이럴 때는 지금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예, 변동의 투기의 재란 말이야. 이달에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4월에. 예, 근데 지금 어떤 투기의 재나 부동산 사고 팔고 그런 일이 있었나요?
4월 달에요?
네, 지금 4월이니까.
네, 4월 달에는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그런 마음은 갖고 있었나요?
그 전에
여기서 했나요?
1월 달에.
1월 달에 했어요?
네.
예. 그래서 자, 했더니 이게 변동의 관계가 뭐 했어요? 부동산을 집을 옮겼어요?
네.
예. 그래서 좋은 집에 옮겼나요?
글쎄, 뭐 지금보다 기존보다 조금 난
아, 지금 조금 더 조금 난지. 자, 이때 했으면 더 좋지요. 지금 4월은 아니래도 4월에 보고 다녀서 5월에 이렇게 하면 이게. 예.
조금 후회는 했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예, 이게 인신충이라 좋은 집에 못 가요.
여기서 하면 제일 좋아요. 이렇게 연결해서 혁명, 혁신, 이 변동하고 이렇게. 네. 답을 알았죠? 근데 매수를 알면은 자, 미래 예측을 해서 후회 없는 집을 갈 수 있어요. 네, 답을 딱 알았잖아. 어떻게 살아라는 걸 예시를 딱 해줬죠. 요때 얻는 것보다는 변동의 재니까 요때 하든지. 자, 여기서 토 보고 다니다가 여기서 귀인 나와서 딱 하면 좋죠. 예, 사일주가 여기서 신일주가 지금 여기서 사신 형연되니까 여기서 보고 다니면서 여기서 귀인 맞아서 계약을 하는 거야. 좋죠, 이게. 그래서 이 뜻은 혁신혁명이야. 변동의 혁신혁명. 변동의 재죠. 이게 변동체. 그래서 그때 옮기면 더 좋은 돈을 벌 수 있는 대로 옮길 수 있다. 자, 그러면 지금 5월 달에 되면은 여기서 예, 무신이란 자, 그래서 이게 변동이야. 자, 그래서 이럴 때 내가 귀인을 만나서, 이게 귀인이죠. 이게 귀인이에요. 자, 그러면 새로운 관도돼요, 여기서. 그래서 내가 자, 일자리도 좀 생길 수 있고 알바도 할 수 있고 내가 학문으로 보면 새로운 학문 하나 더 하러 온다. 이렇게도 봐요. 네. 자, 그럼 여기 279야. 279는 이게 변화죠. 여기 신신이야. 자, 무신. 네. 여기도 무신. 자, 그래서 7, 8월이 되면 어떤 변화를 내가 갖고자 해요. 자, 그러면 이 9월 달에 하는 게 좋지요. 이게 9월 달에. 네, 깨지지 않으니까 여기서. 자, 변동의 문서다. 이게. 자, 그러나 여기서 이 7월, 8월 변동에 해서 퇴식이 나더라도 여기서는 많은 변화를 해서 좀 피곤하다. 아, 이렇게 보면 돼요. 문서 변동은 여기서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문서 때. 자, 여기는 자, 이렇게 뭐 무신하면 안정이 깨진다. 신의 파라.
예.
네, 신의 파라. 좀 안정 좀 깨지는 게 괜찮아요. 자, 여기는 좋은 운이죠. 네, 귀인이 온다. 요때.
1년
네, 이게.
좋죠.
네, 그래서 큰 재물도 들어온다. 네, 여기서. 네, 네, 좋지요?
네.
네, 네, 좋죠. 여기 안정증 깨지는 것은 제일 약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올해 운은 대체로 아주 좋습니다. 네, 변동의 채로. 네, 어떻게 상황을 지금 이제 올해 어떤 계획이 있다? 그렇게 말씀해 보세요. 네, 운하고.
생각을.
그 사실 특별한 계획보다는 뭐 지금보다 특별히 나쁘지 않고 변동 없이 그냥 지금처럼 갔으면 참 좋은 거지 뭘 돈을 추구하거나 이게 아니고 지금 우리 나이 때 같으면 사실 건강이 최고죠.
예. 예.
뭐 그럼 지금 현재처럼 변함없이 쭉 가는 게 현재 제 생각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 관은, 이 문서, 관 이런 것은 다 학문으로 치면 돼요. 예. 그래서 예전에 했는데 올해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겠다 그런 생각 하신 거죠?
네.
예, 아주 좋습니다, 올해. 예. 지금 10분 남았어. 10분 동안에 물어볼 말 있으면 하세요. 제가 1, 6, 9에 결혼한다. 좋은 배우자를 만난다. 자, 일은 생일이죠. 귀인이 와주는 거야. 이 관은 남이 나를 좋아하는 거고, 구에는 어때? 여기 관도 들어있죠. 이럴 때 결혼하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여기서 뭐래요? 지난번에 933 그랬죠? 이거는 상문살이야. 상문살. 귀신이 두 개야. 3, 9, 3. 이것도 상문살이야. 죽는 거야. 이럴 때 나무상가 가지 말 것. 나무상가 가지 말 것. 네. 자, 질문 있으면 하세요. 여러분 질문.
저렇게 정해진 숫자는 또 몇 가지 더 있나요? 아까 뭐 1, 2, 3이 있을 때는 이별을 뜻한다고.
네, 계속 9981 수리를 배우는 동안에 계속 새로운 수리가 납니다. 네, 공부를 하셔야 돼요. 수리가 오늘은 이제 1자하고 이제 6자를 했죠. 네, 그러면 다음 주에는 지금 2자하고 3자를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요. 2자인 분, 3자인 분. 자, 1자가 제일 배울 때 제일 시간을 많이 들어요. 1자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3자예요. 3자는 심리적 갈등이 오면서, 자, 우울증이 오면 사망까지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3자가 가장 중요해요.
뭐 기본수가 3인 사람을 말하는 건가요?
예. 아니요, 운에서.
아, 그래서
운에서 3자가 왔을 때. 예. 그래서 기본 성격이 3자가 있는 사람은 이 학문을 꼭 배워야 돼요. 예. 근데 여기 계신 분들 3자 있나요?
아, 선생님 있어요?
네, 저 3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공부하러 오셨네요. 예. 잘 오셨어요. 3자는 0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3배는 빨리 할 수 있고 깊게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런데 공부를 안 했다 그러면 3자가 칠 때는 사업이 망하든지 죽고 사는 문제가 생겨요. 예. 그래서 3자인 사람은 꼭 역학을 배우러 오셔야 돼요. 미리 예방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이것으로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재미있었어요?
예.
네. 아이, 감사합니다.